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으로 리플 가져왔는데요. 리플 관련해서 꼭 확인하셔야 할 중요한 정보를 입수하게 돼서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재단이 강한 매수 물량을 동반하며 가격 상승을 만들어낼 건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조정을 끝내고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면서 고점 돌파와 함께 적어도 이 6,000원 부근까지는 가격 상승을 만들어낼 것으로 보이니 강하게 홀딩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오늘 입수한 이 자료를 한번 보시면 재단에서는 이 lockup 해제 일정을 통해 다시 한번 매집 일정에 대한 계획을 잡고 있고, 많은 매수 물량을 동반시키기 위해서는 결국 세력과 함께 가격을 끌어올릴 계획 일정, 목표 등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재단이 목표로 하는 가격을 얼마까지 상승시키겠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물량을 얼마나 소진시키며 그 날짜는 언제 진행하겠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렇게 blank 되어 있는 부분을 모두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 투자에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영상을 끝까지는 보기 어렵고, 이 목표로 하는 가격이라든지 일정, 난 이것만 빠르게 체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를 이렇게 기재해 놨는데요. 간단하게만 문자로 리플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입수한 이 정보에 대해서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오늘 제가 입수한 이 리플의 정보에 의하면 재단이 이 유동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물량을 소진을 시키겠다라는 내용인 건데, 그 소진 이슈로 인해서 이러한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저는 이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 신호탄이 되어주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는데, 그럼 우리가 지금 이걸 매수를 해도 되는지 이게 아마 궁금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제가 일단 매수 기준으로 잡는 건 4시간 봉 차트에서 이 200일 이평선을 기준선으로 잡습니다. 이 200일 이평선을 이런 식으로 돌파하면서 지지를 받아주는 그 시점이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리스크를 감안하면서 내가 여기에서 투자를 시작하겠다라고 하시면 이런 자리가 또 좋은 자리고, 아니면 안정적으로 지지를 받아주는지 확인하고 진행하겠다라고 하면 이러한 자리가 매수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이 200일 이평선에 하방으로 빠져 있고 지금 추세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면서 다시 한번 200일 이평선을 돌파하고 지지가 나오는 순간 저는 또 한번 리플은 상승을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하락이 물론 이 3,800원이라는 강한 매물대가 있고 이 4,060원 여기도 지금 강한 매물이 쌓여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가 깨졌지만 다시금 상승하면서 지지가 나와주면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의 이 구간에서 저는 바로 매수하는 게 아니라 분할 매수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게 분할 매수로 조금씩 상황을 보고 하락을 했을 때 내가 어느 정도 손절 라인도 정해 놓으셔야만 그 부분에 대한 손실을 줄일 수가 있다라고 보시고, 분할 매수를 통해서 내가 물량을 조금씩 모아나가기 시작하고 본격적인 상승 나올 때 내가 어디에서 매도 포인트를 잡을지 이것도 매우 중요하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이 투자의 방향성을 잡고, 아, 나는 포인트를 잘 못 잡겠다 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 공유방을 통해서도 제가 의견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보 보시기 편하게 자료로 정리해봤는데 리플 재단 관련 중요한 정보는 제가 표시해둔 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lockup 해제 일정이고 하나는 재단의 목표가입니다. 이 두 가지 정보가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려면 이 lockup이 뭔지에 대해서 아셔야 하는데, 간단히 설명드리면 모든 코인은 상장 후 전체 물량 중 일부가 이렇게 유통이 되게 되는데, 재단에서는 이 남은 물량을 한 번에 풀어버리는 게 아니라 일정 기간 내에 나눠서 이런 식으로 물량을 점차 늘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물량이 풀리는 걸 lockup 해제라고 하는데요. 그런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세력이나 고래가 물량을 한 번에 이렇게 던져버리게 되면 가격이 폭락하게 되기 때문에 일정 기간 동안은 대량 매도를 할 수 없게끔 금지를 해서 개인 투자자를 보호하는 것이 바로 이 lockup입니다. 그래서 이 재단은 이 기간 동안은 목표가를 설정해두고 이 lockup 해제가 될 때까지는 가격을 조금씩 끌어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가 설정된 부분까지 도달하게 되면 그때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실현하게 되는 겁니다. 최근 리플 관련 시세 조작이 폭로된 기사가 나왔는데 CEO 갈링하우스도 lockup 해제를 통해서 이 시세 조작이 가능하다는 걸 인정한 겁니다. 결국 이 자료의 핵심은 이 lockup 해제 일정을 통해서 저점 매수 기회를 잡고 리플 재단의 상하반기 목표가를 알게 되면 고점에서 매도하고 그만큼 수익을 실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만 이 문서가 보안 문서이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에서는 제가 이 내용을 공개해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 공유방에서 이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 두 가지 모두 공유해 드릴 테니 혼자 투자하시는 분들 어렵게 투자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 공유방을 통해서 부담 없이 정보 얻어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로 숫자 1 이렇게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입장 도와드릴 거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 입장하실 수 있고 24시간 저희가 실시간 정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는 말씀 못 드린 내용들과 함께 매일 제가 단타코인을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5월 13일에 추천해드렸던 이 무댕이라는 밈코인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던 밈코인이고 워낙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셔가지고 제가 이거 단타코인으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코멘트 적어서 추천을 좀 해드렸는데, 이건 빗썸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밈코인인데 아무래도 밈코인 하게 되면은 너무 좀 불안하다, 이 코인은 뭐 투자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생각보다 이 무댕코인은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어 있는 굉장히 인정받고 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한 일주일 동안 거의 한 500% 이상의 상승이 나왔던 코인이고, 제가 추천했던 자리가 여기에서 추천을 좀 해드렸어요. 그래서 단타로 한 450원 정도까지만 짧게 치고 빠지는 정도로 안내를 좀 드렸던 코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짧고 빠지는 단타 코인도 제가 좀 추천을 좀 드리고 있고, 아무래도 이제 밈코인이다 보니까 비중은 크지 않게 10% 내외로 투자하셔라. 그리고 반드시 매도가는 좀 지켜달라고 하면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제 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시게 되면 모두 받아보실 수 있고, 당연히 금전 요구하는 거 없고요. 어떤 가입하시라는 요구하는 거 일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부담 없이 문자만 숫자 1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숫자 1이라고 남겨주시면 정보 공유방으로 초대해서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단타코인을 추천해드리는 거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텔레그램을 이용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제가 이 문자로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유튜브 단독으로 24시간 무료 단타코인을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매일 24시간 정확한 타점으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할 수 있도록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제가 실시간 차트 대응해 가면서 지켜드리고 있고, 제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는지도 확인을 한번 시켜드릴게요. 자, 이건 제가 단체 문자 발송하는 사이트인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추천드렸던 이 무덴코인에 대해서 5월 13일 9시 40분에 제 전화번호 확인되실 거고, 대략 한 950분 정도에게 제가 보내드렸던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어떠한 포토샵도 들어가 있지 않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제가 문자 보내드린 내용도 이런 식으로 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정보방에다가 글을 쓰고 9시 40분에 단체 문자를 좀 보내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저항 라인에서 저는 가급적이면 꼭 익절하시라는 말씀도 꼭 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로 진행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저는 크지 않게 한 10에서 max 한 30% 이내로만 수익을 좀 볼 수 있도록 말씀드리고 있고, 물론 제가 100% 다 어떤 확률을 갖고 있는 건 아니고요. 물론 성공한 걸 보여드린 거지만 90% 이상은 어느 정도 확률을 가지고 있고, 물론 제가 어떤 분석을 엄청나게 잘해서 하는 건 아니고요. 저도 다 이 정보를 입수한 부분이 있어서 그걸 토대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도 이런 정보 받아보고 싶고 문자로 이렇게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로 숫자 1 이렇게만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모든 분들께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점은 딱 하나, 돈 들어가지 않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힘을 받을 수 있으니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라도 영상 보시면서 불편한 점이 있으셨다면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강프로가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